안녕하세요, 여러분. 정부가 마침내 이천이십오 년도 추가경정예산안에 대한 확정 지급 일정을 발표했습니다. 오월 팔 일 정부 확정 공문을 통해 삼백삼십만 명에게 칠월부터 오십만 원 지급이 확정되었으며 오월 십일 일부터 전국민을 대상으로 하는 온누리 상품권 환급 제도도 시행됩니다. 이번 블로그에서는 두 정책의 세부 내용과 지원 혜택을 상세히 알아보겠습니다. 일. 이천이십오 년 추가 경정예산 집행 계획 개요. 정부는 총 십이조 원 규모의 추가 경정예산 중 칠십 퍼센트 이상을 칠월 말까지 신속 집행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이번 추경은 재해 재난 대응, 통상 리스크 대응 및 에이아이 경쟁력 제고, 민생 지원 등의 분야로 구성되어 있으며 특히 민생 지원 사업을 빠르게 추진할 예정입니다. 추경 예산 주요 집행 일정. 칠월 말까지 추경 예산 십이조 원 중 칠십 퍼센트 이상 신속 집행. 오월 내 산불 피해 재난지원금 및 재난 폐기물 처리 비용 지자체에 즉시 교부. 칠월부터 소상공인 부담경감 크레딧 지급 개시. 오월 십일 일부터 디지털 온누리 상품권 환급제도 시행. 이. 소상공인 부담 경감 크레딧 오십만 원 지원 상세 내용. 내수 경제 침체로 어려움을 겪고 있는 소상공인들을 위해 칠월부터 소상공인 부담 경감 크레딧이 지급됩니다. 이는 전기, 가스, 수도 등 공과금과 보험료 납부에 사용할 수 있는 지원금입니다. 지원 내용. 지원 금액 최대 오십만 원. 한도 지원 대상 연매출 삼억 원 이하, 소상공인 사용 용도, 전기가스, 수도 등 공과금 및 사회보험료 납부 지원 시기 칠월부터 지급, 개시 지원 규모, 연말까지 삼백만 명 이상 지원 예정. 예산 규모 약 일조 육천억 원. 신청 방법. 아직 정확한 신청 방법은 공개되지 않았으나 소상공인 시장진흥공단 홈페이지 또는 소상공인 이십사를 통해 신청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신청 일정이 확정되는 대로 업데이트하여 알려드리겠습니다. 삼. 전국민 대상 디지털 온누리 상품권 환급제도. 경기 침체로 위축된 취약 상권의 매출을 회복하고 내수를 진작하기 위해 오월 십일 일부터 디지털 온누리 상품권 환급 행사가 시작됩니다. 환급제도 주요 내용, 기간 이천이십오 년 오월 십일 일에서 구월 삼십 일 약 오 개월, 대상 디지털 온누리 상품권 모바일 카드형으로 결제한 소비자 환급률, 회차별 누적 결제 금액의 최대 십 퍼센트 환급 방식, 동일한 디지털 온누리 상품권으로 환급 환급, 한도, 회차별 일 인당 최대 이만 원까지, 최소 결제액 이만 원 이상 결제 시 천 원 단위로 환급 지급 시기, 각 회차 종료 후 약 일주일 뒤부터 선물하기 기능으로 순차적 지급 회차 운영 방식 총 이십 회차로 운영. 매주 일요일부터 토요일까지를 일 회차로 설정 예시. 십만 원 디지털 온누리 상품권을 구만 원에 구매하고 환급 행사 기간 중 십만 원 결제 시 만 원 상당의 디지털 온누리 상품권 추가 환급 총 이십 퍼센트 혜택.
유의사항, 환급액은 지급일로부터 삼십 일 이내에 선물하기를 통해 등록해야 합니다. 보유 금액이 이백만 원을 초과할 경우 환급받을 수 없습니다. 사. 추가 민생지원 사업. 이번 추경에는 소상공인 부담 경감 크레딧과 온누리 상품권 환급 외에도 다양한 민생지원 사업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상생페이백 일조 사천억 원 규모로 신속히 교부지역사랑 상품권 할인 지원 보조금 사천억 원, 신속 교부 민생 에스오 사업 철도 보수 이천백이십오억 원, 도로 보수 구백삼십일억 원, 칠월 중 칠십 퍼센트 이상 집행 예정, 임대주택 리츠 칠월 중 칠십 퍼센트 이상 집행 예정. 오. 활용 방법 및 추천 행동 요령. 소상공인 부담 경감 크레딧 활용 방법 칠월 지급 시작. 전 소상공인 시장진흥공단 홈페이지나 소상공인 이십사를 정기적으로 확인하세요. 연매출 삼억 원 이하 소상공인이라면 신청 자격이 있으니 미리 관련 서류를 준비해 두세요. 지원금은 공과금과 보험료 납부에 활용할 수 있으니 칠월 이후 납부 계획을 세워두세요. 디지털 온누리 상품권 환급 활용 방법. 이미 십 퍼센트 할인된 가격으로 구매할 수 있는 디지털 온누리 상품권의 추가 십 퍼센트 환급 혜택을 받으면 총 이십 퍼센트 경제적 이득이 있습니다. 주간 단위로 정산되므로 매주 정기적으로 전통시장이나 골목상권에서 사용하면 최대한의 혜택을 누릴 수 있습니다. 환급받은 상품권은 삼십 일 이내에 등록해야 하니 잊지 말고 바로 등록하세요. 보유한 디지털 온누리 상품권 금액이 이백만 원을 초과하지 않도록 관리하세요. 육. 마무리. 이번 정부의 추가 경정 예산 확정으로 인해 많은 소상공인들이 경영 부담을 덜 수 있게 되었습니다. 칠월부터 시작되는 부담 경감 크레딧 오십만 원 지원과 오월 십일일부터 시작되는 디지털 온누리 상품권 환급은 내수 경기 활성화와 취약계층 지원에 큰 도움이 될 것으로 기대됩니다. 특히 소상공인 여러분들은 칠월부터 시작되는 지원금 신청을 잊지 마시고, 일반 소비자분들은 전통시장과 상점가에서 디지털 온누리 상품권을 활용하여 합리적인 소비와 함께 지역경제 활성화에도 기여할 수 있습니다. 앞으로도 추가 경정 예산 관련 새로운 소식이나 신청 방법이 공개되면 빠르게 업데이트해 드리겠습니다. 여러분의 일상에 도움이 되는 정보를 계속해서 제공하겠습니다.